안녕하십니까, 우주인테리어 디자인입니다. 오늘은 옥계에 위치한 우미린 더스카이 아파트 84타입 34평형 소개해드리려고 현장에 나왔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니즈가 확실하셔가지고 그 니즈를 저희가 최대한 반영해서 잘 녹아내려고 작업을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번 현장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좀 주방이 특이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설계하고 <laughs> 설치하는데 좀 애를 많이 먹었고요. 요즘에는 피덴맥스라고 양쪽으로 이제 4mm만 있어도 적용할 수 있는 냉장고가 있어요. 설치도 굉장히 까다롭고요. 장을 잘못 짜게 되면은 설치 불가 판정도 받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휨이 가지 않도록 아래쪽은 사이즈가 나오고 중간에도 사이즈 나오는데 위쪽이 사이즈가 안 나올 수도 있고 위쪽은 나오는데 아래쪽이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사이즈 나올 수 있도록 웬만하면 휘지 않도록 이렇게 작업하는데 좀 신경을 많이 쓰는 부분이고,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객님께서 위스키장을 원하셔가지고 사실 원래는 이 문짝이 위스키장이 이쪽으로 제가 설계를 해드렸는데 최종 픽스할 때 이쪽 라인을 쭉 맞춰가지고 라인 정리를 좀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플랩장 들어가고 홈바 사용할 수 있게끔 제작을 도와드렸고요. 조명 다 넣어드렸고 브론즈 유리 적용시켜드렸습니다. 요거 숨은 디테일이 있는데요. 냉장고 아래쪽 라인 맞춰가지고 쭉 싱크대하고 연결될 수 있게끔, 그 다음에 여기는 오븐장 이렇게 열어서 쓰실 수도 있고 안 쓰실 때는 뚜껑 닫아 놓으면은 거실에서 보이는 부분이니까 좀 깨끗하게 볼 수 있고, 아래에는 밥솥장 마찬가지로 열어가지고 쓰실 수 있게끔 이렇게 좀 해드렸고, 예전에는 이게 이제 엣지 부분이 찍히는 부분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레일을 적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스카츠네 같은 제품으로 가면은 레일이 너무 고가 라인이다 보니까 고객님들도 부담이고 저희도 사실 적용할 때 좀 하이엔드 쪽으로 갈 때만 제가 적용을 하다 보니까 이 레일로 이번에 새롭게 적용해봤는데, 이거는 이제 엣지는 찍히지 않는데 댐퍼를 사용을 하다 보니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다음에 주방 상판 같은 경우에는 LX 하이막스에 나오는 캔디 화이트 적용했고요. 인덕션 라인 저희가 사스케어로 차단기에서 바로 날려가지고 적용을 시켜드렸고, 이 현장 주방에 다 쓰여진 제품 같은 경우는 한솔의 포그레 제품으로 하다 보니까 주방 타일도 색상 맞춰가지고 800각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요. 요거는 저희가 서비스로 적용을 해드렸는데 블럼은 고가다 보니까 코모 제품을 사용을 했어요. 코모로 사용했는데 이 제품도 충분히 좋은 제품이고 국산 브랜드거든요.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블럼처럼 양쪽에 유리가 꼽히는 타입이거든요. 튼튼하기 때문에 가성비적으로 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코모 제품도 인테리어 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너 서랍에 항상 나무로 된 수전 넣어드렸는데 위생적으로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아가지고 알루미늄 바디로 이번에 요거는 새롭게 적용을 저희가 했습니다. 이 현장 이후부터는 다 이걸로 적용을 시켜드릴 예정입니다. 식세기가 이쪽이 좁고 이쪽이 넓고 막 이렇게 조금 시각적으로 안 좋게 보여가지고 저희 주방팀에서 와가지고 식세기 다시 한번 조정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 현장에 쓰여진 싱크볼 같은 경우는 깜포르테 860 제품, 그 다음에 폭포수전, 이건 저희 기본으로 적용하는 거 똑같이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수문 디테일, 작은 장이 여기 하나 달려야 되는데 상부장 밑에 전부 다 라인 조명이 이렇게 조명이 쭉 오는데 여기서 끊기면 이상하잖아요. 이쪽까지 배선 작업해가지고 조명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로봇 청소기 안쪽에 전부 다 직배수 가능하게끔 제가 50파에도 타공해가지고 이렇게 설치 도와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식탁을 이렇게 가로로 놓으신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거기 맞춰가지고 듀퐁 조명으로 넣어드렸고, 그다음에 주방의 라인 조명을 저희가 한 5cm 정도 장 속으로 집어넣었거든요. 그 이유가 이제 여기서 또 끊기게 되면은 라인 조명이 짧아가지고 조금 어색한 상황이 나와서 저희가 한 5cm 정도 더 이쪽 장 속으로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거실 쪽에서 바라봤을 때 이렇게 라인 조명이 와서 위스키장 쪽으로 딱 내려오는 그런 느낌을 주려고 이런 디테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화장실이고요. 화장실은 고객님께서 화장실 원하셨던 게 있으신데 간접 조명을 센서로 원하셔가지고 사람이 들어가면은 거울 조명 쪽에서 켜질 수 있게끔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타일은 600각 사용했고, 바깥 욕실 같은 경우 온냉수 배관, 이제 원배관 자체가 삐뚤어져 있었어요. 수평 맞춰가지고 작업 도와드렸고요. 쓰여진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변기하고 세면대 같은 경우에는 KCC 제품 사용을 했고요. 액세서리는 모두 무광 서스 제품 사용을 했고요. 그다음에 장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 바디에 상하부장 저희 적용을 했습니다. 거울은 600 사이즈의 거울 제작해서 좀 도움드렸고, 그다음에 천장 같은 경우 SMC 돔으로 마감을 하면서 라인 조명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벽 쪽에 간접 넣어드리고 깔끔하게 마감 도와드렸습니다. 환풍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힘펠 플렉스 제품 제가 사용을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 맞은편 방인데, 우미린 더 스카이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보일러 조절기하고 스위치하고 같이 붙어 있어요. 원래 1구 제품입니다. 제가 회로 분리해서 2구로 바꿔드리면서 스위치도 교체를 다 진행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커튼박스 쪽에 저희가 간접 조명 다 넣어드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디퓨저 같은 경우에도 힘펠 제품으로 제가 다 교체를 해드렸고요. 조명도 다 매입 타공해가지고 3인치 제품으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문 손잡이 바꿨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문은 기존 문 그대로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필름만 시공을 했거든요. 쓰여진 필름은 저희 많이 쓰는 예리맥 크림화이트 제품 사용을 했고, 문틀만 저희가 개조를 했습니다. 9mm 문선으로, 밖에서 바라봤을 때는 9mm 문선으로 보이게끔 이것도 MDF 작업해가지고 저희가 따로 필름 시공을 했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크림화이트 제품입니다.
복도에 어둡지 않게 저희가 멀티 매입등 19짜리 4개 넣어드리고, 이쪽 벽면에도 이제 그림이나 이런 거 걸 수 있잖아요. 그래서 호른 제품 2인치 제품으로 이쪽 벽면에도 조명 시공해드렸고, 그리고 이 끝방인데요, 서비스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숨은 디테일이 하나 더 있습니다. 감지기하고 여기는 인몰딩 적용을 해가지고 감지기 되지 않게, 물론 감지기를 옮기면 좋거든요. 옮겨도 되는데 소방 쪽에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감지기 옮기지 않고 이 부분 해결할 수 있도록 붙박이장 제작했고, 이거는 예림의 매트 화이트 제품으로 제가 서비스로 해드렸습니다. 매입등 설치해드리고 커튼박스 쪽 간접 조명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했고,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샤시도 전부 다 필름을 했어요. 샤시 쪽에 전부 다 예림의 크림화이트 제품 작업을 했습니다. 여기 현관이고요. 고객님께서 이 중문을 영림 제품을 처음에 알아보셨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영림에 발주를 하려고 알아보니까 이게 신제품이에요. 금액대도 굉장히 많이 비싸가지고 요거는 주문팀에서 자체 제작을 했습니다. 이쪽 부분은 알루미늄 바디고 라운드 된 부분은 MDF거든요. 모루유리 강화로 넣어가지고 하부고시형으로 해서 라운드로 제작을 해서 이렇게 했고, 손잡이도 도무스 제품입니다. 필름 같은 경우에는 PW965 영림 제품을 했고요. 중문 천장 속 매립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쪽 라인에 스프링클러 배관이 지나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조금 단을 내렸거든요. 이 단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중문 쪽만 내리게 되면은 좀 이상하거나 어색해 보이다 보니까 복도 라인을 그냥 단을 내려가지고 간접으로 디자인할 수 있게 그렇게 디자인을 좀 풀어봤습니다. 현관 바닥도 600각 tone and manner를 좀 맞췄어요. 이제 현관 벽면 같은 경우는 필름으로 다 저희가 마감을 했습니다. PX449 제품, 영림 제품으로 했고, 신발장도 마찬가지로 포그 그레이 제품으로 맞춰드렸고요. 라인에 맞춰서 저희가 조명 시공 다 도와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히든 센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센서는 안 보이고요. 방화문 같은 경우에 대문도 PX449 동일하게 이렇게 작업을 했고, 도어 락 교체 진행했습니다. 도어 락은 직방 제품이고요. 와이파이 연동되는 제품으로. 좀 거실이고요. 이 현장에 쓰여진 벽지나 공용부에는 벽하고 천장 전부 다 개나리 로아스 제품이고요. 87456-1번입니다. 소파 놓을 자리에 위쪽에 간접으로 호른 조명 2인치 제품 제가 넣어드렸고요. 샤시 전부 다 필름 작업했고 크림화이트 제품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이 현장은 고객님께서 아트 월을 원하지 않으셔가지고 원래 여기 타일이 붙어 있었거든요. 타일은 뜯어내지 않고 다시 석고 작업을 해가지고 도배로 마감을 해드렸고, 석고 작업하면서 안방 문틀도 9mm 문선으로 쳐드렸고, 아트 월이 따로 없다 보니까 아래쪽에 콘센트 있던 부분을 센터로 올려가지고 저희가 정리를 좀 다 해드렸고요. 앞에 2인치로 호른 조명으로 포인트 이렇게 4발 넣어드렸습니다. 처음에 고객님께서 우물 천장 라운드를 원하셨거든요. 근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시원시원하게 쭉쭉 뻗어나가는 디자인으로 제가 작업을 하다 보니까 라운드보다는 직각에 올릴 것 같아서 직각으로 제안을 좀 드렸고, 고객님께서도 끝나고 나서 그 부분도 만족하셨던 부분이고, 실링 어썸블로우 제품, 클레어 제품 사용했고, 이 제품이 IoT가 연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리모컨만 별도로 구매하시면 핸드폰하고도 연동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에는 바닥재를 고객님께서 굉장히 원하셨던 LX 회사에서 나오는 에디톤 바닥으로 제가 진행을 했고요. 모델은 에디톤 모데나 라이트입니다. 몰딩 전체 다 교체했고요. 예림의 3cm짜리 평 몰딩으로 제가 사용을 했습니다. 여기 안방이고요. 마감이 덜 됐습니다. 우미린 더 스카이 같은 경우는 박스 사이즈 자체가 일반 것보다 큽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여드리려고 달아놨습니다. 박스 사이즈가 다르면 이런 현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다 챙겨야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희 스위치 3구로 바꿔드렸고요. 매입등 넣어드렸고, 이제 커튼 박스 쪽에 조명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저희 도무스 제품으로 다 맞춰드렸고요. 그다음에 이쪽은 붙박이장 열면 원래 시스템장이 있었어요. 문은 저희가 교체 다 해드렸고, 기존의 시스템장 저희가 철거 한번 했다가 다시 한번 재설치를 해드렸고요. 대 같은 경우에는 저희 기존 거 활용해가지고 문하고 문틀 몰딩만 교체 진행을 좀 도와드렸습니다. 베란다 쪽 세탁실하고 안방 베란다 탄성 코트 서비스로 진행했습니다. 이 현장은 필름 작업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화장대 필름으로 작업 다 해드렸고, 여기도 우드로 맞춰서 작업했고, 대리석 부분도 제가 필름으로 마감해드렸습니다. 여기 안방 화장실이고요. 안방 화장실은 600가 동일한 타일로 사용을 했고, 여기는 이제 슬라이딩 장으로 제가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쓰여진 제품은 무광 서스 제품이고요. 세면대 변기는 KCC 제품 사용을 했고, 천장은 SMC 돔 올려가지고 저 힘펠 환풍기 달고 끝쪽에 이제 간접 넣어드리고 천장에 라인 조명. 이거 어떻게 하느냐고 다른 업체에서 <laughs> 굉장히 많이 물어보거든요. 숨은 디테일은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고객님들께서 굉장히 만족하시는 부분이라서 제가 계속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옥계에 위치한 우미린 더 스카이 34평형 현장 저희 리뷰 소개해드렸고요. 앞으로도 더 꿀팁 가지고 다른 현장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